I need your blessing.
반갑습니다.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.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의 일월 달에 지금 촬영하러 왔는데, 여기 장소가 어디냐면 한번 둘러보세요. 살. 여기 지금 굉장히 좀 추워요. 영상 온도는 얼마 안 되는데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여기는 저희가 산스장 제일 첫 편 했던 민주공원입니다. 민주공원. 저희가 한 일 년 정도 가량이 되는데, 오늘은 이때까지 촬영한 장소 중에 가장 운동하기가 좋은 곳을 제가 추천드리는 세 곳 중에 첫 번째 민주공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저희 보면 산책로로 진입을 할 겁니다. 우측편에 보면 도로가 있고요. 옆에 산책로 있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바람 엄청 불어요. 바람이. 저희가 첫 번째 영상 찍을 때 그때 우리 호독이가 장갑을 안 꼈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엄청 원망을 했는데 지금은 반대 상황입니다. 제가 장갑을 안 끼고 호독이가 장갑을 꼈어요. 굉장히 나쁜 친구죠. 맞죠? 미리 얘기했으면 내가 장갑 있었는데 굉장히 그러더라고요. 저희가 이렇게 비탈진 길을 내려오게 되면 요 안에 있습니다. 운동하는 시설 중에 위에 가림막이 설치가 된 데가 몇 군데 없었는데, 여기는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운동하기에 짝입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첫 화에서 말씀드렸듯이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view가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전체적인 규모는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늘에 다 보입니다. 하늘 다 보이고, 첫 번째 왔을 때보다는 조금 더 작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왔을 때 저희가 엄청 커 보였는데 두 번째 오니까 생각보다 커 보이지는 않네요. 그리고 기구는 똑같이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. 기구 색깔 똑같이 파란색이 되어 있고요. 가지수가 더 추가되진 않았어요. 덤벨 거치되어 있고, 어? 그때는 이렇게 큰 중량은 없었던 것 같은데 큰 중량이 추가된 것 같아요. 조금 더 더 깨끗해진 느낌? Leg press 있고, hack squat 되고, Smith machine 있고, leg press, Smith machine, lat pulldown, butterfly 있고요. 케이블, 그리고 안쪽에 마찬가지고 배 운동하는 거 있고, 벤치, arm curl, shoulder press, 벤치, rack 있고요. Incline, leg curl, extension, inner thigh 있고, 벤치프레스. 어딜 가나 지금 보면 벤치프레스가 똑같은 게 여러 대가 있어요. 맞고, 그리고 팔 운동할 수 있는 E Z bar curl 거치대가 있고요. 철봉바가 있죠. 그때 제가 요 밑에 발판 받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없네요. 어. 지금 시간대가 점심시간인데 운동하시는 분들이 한 열 분 정도가 계신 것 같아요. 바깥에 보면 저 보이는 쪽이 이제 용두산 공원이에요. 그리고 롯데가 있고 옆에 전망은 최고입니다. 걸어올 때는 되게 바람 많이 불고 추웠는데 요 안에서는 지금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진 않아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저 일 편 민주공원에서 밑에 아래쪽에 있는 데 설명드렸는데 위에 보니까 야외에, 같은 야외긴 하지만 가로막이 없는 위쪽에 있는 기기를 보면 운동기구가 이렇게 있어요. 보이십니까? 어, 저희는 이거 한번 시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대부분 유압식 기구로 다 되어 있고요. 특이하게 지금 이제 코로나 시기다 보니까 기구 주변에 손소독제가 다 비치가 되어 있어요. 네. 여기 끝인가요?
I need your blessing. I need your love.
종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있어요. 저 십팔 층으로 봤는데, 어, 조금 더 밑으로 한번 나가볼게요.